자, 이제 오늘도 칠월 이십일일 수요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오늘도 이 코로나로 인하여 비대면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저희들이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이백육십오 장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이백육십오 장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의 진노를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의 진노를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예, 우리 교회 예, 이제 비대면 예배를 계속하지만 여러분 시간 되면 꼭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에도 비대면 예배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대신 금요 기도회와 새벽 기도회는 계속합니다. 혹시 교회 못 나오시는 분들 예, 공동체가 기도하는 걸 기억하고 새벽에 혹은 금요, 어, 금요일 아홉 시부터 어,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읽기는 욥기 계속하고요. 이제 이번 주 마, 마지막인 것 같아요. 또 마가복음 계속해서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역대하 삼십 장입니다. 역대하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예, 이제 히스기야의 통치관이 지난주에 우리가 이십구 장에서 본 것처럼 성전과 제사를 깨끗게 하는, 정하게 하는 그러한 역사를 처음부터 시작했습니다. 이런 개혁적인 그 통치관은 그 부왕이었던 아하스 시대에 이제 제사를 폐지했던, 또 성전문을 닫았던, 또 성전을 더럽혔던 이러한 모든 죄를 회개하며 이제 그것이 여호와의 진노를 불러온 것을 돌이키기 위하여 이렇게 예배와 또 성전을 깨끗게 했던 것이지요. 이제 오늘 삼십 장이 나오기 전에 이십구 장 마지막 부분에서 너희가 이제 몸을 깨끗게 하고 성전을 깨끗게 했으므로 제물과 감사의 제물을 올리라 하는 명령을 백성들에게 했습니다. 그때에 많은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제물을 준비해서 드리고 감사제를 드렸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의 개혁에 가장 앞장서서 도운 사람들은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오히려 제사장이나 다른 어떤 큰 직분자보다는 레위인들이 열심히 이제 성심껏 도왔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성전 정결함을 이룬 그 후에 이 히스기야는 오늘 말씀에 보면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편지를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지키는 절기의 개혁에 대한 방침을 통보합니다.
이 이제 제사가 완성됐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앞에 축제하며 예배하는 이 절기를 그들은 거국적으로 회복해야겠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그래서 온 나라 안팎에 편지를 보내면서 저 북쪽 이스라엘의 즉 에브라임 므낫세 같은 지파에도 보내고 또 이제 유대 나라에 보내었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들, 온 방백들이 다 이제 이 편지를 발송하는데 이때에 한 가지 그들이 결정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방백들과 온 회중과 함께 논의한 끝에 결정한 것인데, 원래 유월절이 이제 첫 달 십사 일에 모세의 그 명령으로 시작되었지요. 애굽에서 나왔던 그날이었지요. 그런데 이제 지금 성전을 정화하고 또 이런 계획을 세우다 보니까 일정이 너무 빡빡한 것을 알고 이제 히스기야는 논의한 끝에 한 달을 연기해서 둘째 달 십사 일에 이제 유월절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가 유연한 마음으로 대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원래 첫 달 십사 일 유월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거기에 뜻이 어떤 것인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날짜에 연연하지 않은 것이지요. 또 백성들이 이제 준비하는 또 모일 수 있는 기간이 짧고 또 제사장들이 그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성결케 함을 받는 그 기간이 짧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날짜를 이제 이월 십사 일로 연기해서 이제 하겠다고 하고 통보를 하게 된 것이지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히스기야가 먼저 유월절을 지킨 것이 무엇인가를 그가 어떤 마음을 가졌는가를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마음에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구원의 감격을 특별히 나타내는 하나의 표현이라고 봅니다. 이 구원의 감격과 이스라엘의 유월절은 아주 직결되지요. 이스라엘이 애굽에 있을 때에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특별한 구원을 받았던 것이지요. 그 구원의 감격과 그리고 이제 북조 이스라엘이 지금 아하스 왕 때 멸망당했지요. 앗수르에 의해서. 그런데 이제 그 멸망당한 그들을, 그들 가운데 남은 자들을 히스기야는 참으로 이 유월절에 초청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드디어 명을 발하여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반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자, 이제 날짜를 변경하면서까지 그들이 구원받은 것을 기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겼던 것이지요. 우리는 어떤 형식보다는 정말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표현하는 것이 진정한 오늘날의 예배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정신을 갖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합당하다고 봅니다. 자, 보발꾼들이 방백과 왕의 이 편지를 가지고 온 유다와 또 저 북쪽 이스라엘에까지 가서 전하게 됩니다. 물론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이제 혼혈 정책으로 이방인들과 막 섞었죠. 그렇지만 그 가운데 남은 자들에게 전했던 것이지요. 자, 그래서 보발꾼들이 편지를 보냈을 때 거기에 대한 반응은 두 가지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나는 유다 등을 비롯한 호응과 기쁨으로 유월절을 이제 지내고자 한 사람이 있는가 반면 북이스라엘의 이 남은 자들 가운데에는 보발꾼의 이 전언한 것을 듣고 조롱하고 비웃으면서 이 히스기야의 결단과 또 유월절 행사를 시대착오적인 것으로 이렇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스라엘과 유다의 정체성은, 신앙의 정체성은 그들이 애굽에서 나온 구원 사건에 있었습니다. 벌써 수백 년 동안 지키지 못한 유월절이었지요. 이것을 지금 히스기야가 지키는 것은 결코 오래전 어떤 행사를 그저 하려는 시대착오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의 존재와 정체성을 이제 확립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주 유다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시점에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게 하고자 한 것이지요. 그러나 거기에 북이스라엘의 많은 백성들 가운데에는 하나의 이제 고래의 어떤 종교 행사를 또 한다, 이러한 잘못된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조롱하고 반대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히스기야는 인내심을 가지고 정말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 신앙의 구원을 이제 그들로 하여금 확인하게 했던 것이지요. 자, 이제 유월절 우리가 중요한 일이지요. 오늘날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애굽에서 구원을 받은 그 놀라운 사건이지요. 그때의 특별히 핵심이 유월절 어린 양을 잡음으로써 그들이 멸망당하는 가운데에서 그 피를 통하여서 이제 심판하는 자가 넘어가는, 바로 유월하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되었던 것이지요.
여기에는 참으로 중요한 하나님의 구원이었던 것이지요. 이것이 이스라엘에게는 그야말로 생명과 같은 것이 아닙니까? 오늘날 우리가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를 고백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이천 년, 삼천 년이 지나가도요, 지나가더라도 뭐 우리가 진정한 개혁적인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내가 오늘 시대가 뭐 변했으니까 내 나름대로의 어떤 행사를 새롭게 만든다, 또 무언가 종교적인 일을 한다, 그것이 아니라 몇천 년이 지났어도 예전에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것을 지금 나의 신앙으로 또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서 이렇게 고백하고 그 기본적인 신앙을 확인하는 것이 진정한 개혁의 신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옛날 그때의 이스라엘의 구원을 행하신 하나님은 오늘날도 바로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 돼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유월절이 갖는 참으로 중요한 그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 이 순간도 기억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제 그저 예배가 하나의 형식적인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는 성찬식을 이제 계속해서 코로나 중에도 어려운 가운데 했지요. 그것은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교회이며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그러한 행위였던 것이지요. 아, 참으로 위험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구원의 감격을 고백하고 또 믿음이 약해진 형제들을 이렇게 어떻든 아, 코로나가 조금 약해졌을 때 함께 모아서 이렇게 성찬식을 참 어떻게 보면 어, 이제 장로님들이 나누기가 힘든 상황에서는 아, 우리가 미리 아, 이 떡과 잔을 이렇게 분배해 놓고 이제 에, 접촉을 최소화시키면서라도 거행했던 것은 참으로 우리에게 그것은 생명과 같은 것이고 아, 우리의 그 유일하신 구원자 또 십자가의 아, 대속을 믿는 그러한 일이었던 것이지. 이 유월절은 참으로 히스기야에게 있어서 이런 생명과 같은 것이고 구원의 감격을 확인하는 것이었는데, 아, 북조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지금 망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도 그들은 참으로 죄를 깨닫지 못하고 또 그들의 신앙의 구원을 이제 소홀히 하여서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종에 의해서 초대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절하고 또 비웃었던 이런 모습을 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지요. 우리가 참으로 신앙적인 우리의 본질을 다시 한번 바로하고 또 참된 개혁이 어떠한 것이 돼야 할까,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하나의 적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 가운데 십일 절에 보면 북이스라엘의 소수의 스불론, 므낫세 등 몇 사람이 이 유월절 축제에 참여한 것을 봅니다. 하지만 이제 남유다가 대부분이 다 참여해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것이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오늘 이 시대에도 저 북이스라엘 같은 나라는 세상에 의해서 아주 망하면서도 죄를 그 계속해서 지으면서도 자기가 죄인인 걸 모르고 돌이키지를 않는 이런 가운데에서 신앙은 점점 더 멀어져가는 그런 상황에 더 강팍해지고 더 고집세지고, 그러나 이제 아, 은혜를 받는 사람들은 풍성한 은혜의 자리로 돌아옵니다. 아, 코로나 같은 것들이 여러분 아, 때로는 아, 우리에게 고통과 문제가 되지만 사실 은혜 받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 더 나오고 더 회개하는 기회가 되고 정말 예배의 소중함을 깊이 깨달으면서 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기회가 되지만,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이 기회에 오히려 예배를 멀리하고 또 하나님과 관계가 소홀하게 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칠 절 팔 절을 보면 너희는 너희 열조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성전에 돌아와, 예루살렘 성전을 이제 새롭게 했으니까요. 성전에 돌아와 여호와의 진노함을 벗으라, 이렇게 그들에게 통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들이 그저 극소수의 사람에게만 이제 응했고 대부분은 마이동풍이라고 할 수 있는 참 아무 소용없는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여러분 놀라운 구원과 사랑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유월절을 통해 히스기야가 기억하고 참 이렇게 부흥을 회복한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는 참 신자라면 또 교회라면 우리의 구원을 감격스럽게 기억하며 찬양하는 이런 삶에 있어서 우리가 멀어지거나 소홀히 됨이 없어야만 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히스기야는 이러한 개혁을 통해서 유월절을 잘 지키게 되고 이제 그로 말미암아 아, 유다 나라에 새로운 부흥이 오게 되고 또 나라가 오히려 백삼십여 년 이렇게 더 지속적으로 이제 보존이 된 것이지요. 우리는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개혁과 부흥이 어떻게 가능한가를 다시 한번 깊이 새기고 돌이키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히스기야의 신앙을 봅니다. 참 그가 개혁하는 신앙은 성경의 뿌리로 돌아가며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며 정말 기본에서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이 믿음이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 종교개혁을 우리가 통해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받는 이 신앙을 가졌음에도 오늘날 하나님 현대 사회 속의 교회가 또 성도들이 때로는 정말 타협하고 혹은 편리주의의 신앙으로 흘러가고 정말 하나님께 대한 진실한 예배와 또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열린문교회가 코로나 와중에 도리어 진정성 있는 신앙과 순교적 믿음의 자세를 가지게 하셔서 하나님 정말 우리를 통하여 다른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아버지 구원의 은혜를 맛보고 또 함께 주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 또 정말 사랑으로 서로 문자하고 서로 교제하며 이렇게 나누는 이런 가운데에서 약해지지 않도록 주여 이 시대의 성도와 교회를 지켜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주기도문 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